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초월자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이고요. 뭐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시, 시월, 한 시월 이십 며칠 날 오픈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법인데?
아직 한 달도 안 된, 예, 그래도 신상 게임입니다. 일단은 그래픽, 예, 그래픽은 제 마음에 쏙 드는 편입니다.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그러면은 여기 왼쪽 상단에 있는 퀘스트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상단 몬스터 처치바 우측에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즉시 시도. 오케이, 됐고, 이 스테이지 클리어
뭐야? 좀 강해졌네.
했고요. 어우, 글자 방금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때 그 초월자 키우기라는 그 글자도 왠지 뭔가 마음에 쏙 드는데요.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십 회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요걸로 맞춰놓고 요렇게
에픽 상자는 뽑았어?
공격, 아, 스텝, 음, 다섯 개 일단 공격에 다 몰빵할게요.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오, 이제 쑥쑥 올라, 올라갑니다. 이건 뭐야? 아, 무기 소환. 자, 갑시다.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일 단계 녹색 하나 장착.
뭐? 백 년이나 지났다고? 에이, 거짓말.
무기 강화. 아이, 이, 이걸로 되, 되잖아. 그렇지. 아이,
걱정하지 마.
요거는 이제 방어구. 아, 어, 이 단계?
흑어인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갑옷 장착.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아, 이게 무기, 갑옷, 장갑, 신발 다 따로따로 있, 있네요. 이건 소비 아이템이고, 무기는 이게 뭐야?
에픽 상자는 뽑았어?
신화. 아, 신화, 전설, 영웅.
뭐?
어,
백 년이나 지났다고? 에이, 거짓말.
이게 일반 고급은 이제 팔 단계까지 있고, 그 다음에 희귀에서 전설까지는 예, 사 단계까지만 있네요.
에픽 상자는 뽑았어?
하나, 둘, 셋, 넷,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다섯 개.
이것도 미리 찍어놓고.
으, 못생긴 몬스터들.
획득, 획득. 공공 미션도 일괄 획득. 어, 출석 체크. 출시 기념 출석 체크도 있네요.
흑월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뭐 어쩌라고.
뭐야, 또 강해졌네?
어, 스킬, 스킬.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어, 이게 뭐야. 아, 강화. 전투 스킬이 있고 패시브 스킬 두 개가 있네요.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이건 뭐야. 자동 버튼. 아하. 아, 스킬.
라이트닝!
여기는 뭐야. 어, 일괄 획득. 일단 그리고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예, 간단하게 예, 맛만 보고 넘어가 가는 걸로 할게요.
걱정하지 마.
여기 뭐 주냐. 아, 아이템
흑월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삼십. 뭐 요것도 삼십. 무기 소환 몇, 몇 장 있어? 팔십? 뭐는 삼십 회 소환해야지.
흑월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한 번 더. 아이, 녹, 녹색이 최, 최고네. 한 번 더.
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
아이, 요것도 합성이 될 텐데요. 그렇지. 일괄합성. 에헤이, 이게 제일 높은 거네. 자동장착.
걱정하지 마.
방어구. 음. 아, 상점. 소환. 일반. 광고 보상? 아, 그러면은 일단은 광제가 얼만지.
걱정하지 마.
킬. 아, 요것도 살 수 있네요.
라이트닝!
스코어. 아, 음. 광제 삼천구백 원?
이 정도쯤이야.
삼천구백 원이면은 한 삼천 원 넘, 넘네요. 한 사천? 예. 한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천, 한 후, 사천 원 후반대 되겠네요. 예. 그래도 과, 광제 하나는 사 줘야죠.
흑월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그러면은 일단은 캐시 충전을 하고 육천 원. 아, 육천 원이 제일 싼 거니까.
육천 원 일단 결제하고 왔고요. 그러면 우편함에 한번 가볼게요.
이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우편함 일괄 확인 하고 상점에 들어가서 광제 하나 사도록 할게요. 이렇게 광제 하나 샀습니다.
나 지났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박스. 아,
아이스 에로!
아, 아직 안, 안 되는구나.
라이트닝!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 에로!
아니, 백 개가 차야. 아이씨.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무, 무기 소환 조금 해, 해볼까? 어차피 조금 있, 있으니까는. 에이, 뭐야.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벌써 끝났네? 인벤토리 가서 일괄합성.
아이스 에로!
에이. 야, 이게 쉬, 쉬, 쉬기까지 가는 데가, 예, 생각보다 쉽지 않, 않네요. 어, 오호, 공격력 이 퍼센트? 아, 어, 이거 뭐지?
그거인 녀석들 혼내줘야겠어.
아, 버프 퀘스트가 또 따로 있, 있구나. 아, 이런. 그러면 이벤트도 있었는데요, 아까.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이벤트도 있었으니까는 이벤트도 한번 봐볼게요. 일괄 획득 확인.
위자니아를 구해야 해.
출시 기념도 받, 받아주고, 몬스터 마라톤. 음, 코스튬? 오,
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
오, 오, 좋아, 좋아. 오, 오, 사, 사고 싶다, 사고 싶어. 오,
아이스 에로!
무기도 있고, 오, 오호. 배틀 패스 일괄 획득, 미션도 일괄 획득, 주간 일일 미션까지.
백 년이나 지났다고? 에이, 거짓말.
자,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메뉴? 뭐야, 왜 빨간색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어, 전직도 있네? 어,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좋아 좋아. 어, 이제 백 개 넘었으니깐, 에이, 한 번 더? 에이,
제법인데?
한 번, 한 번. 자, 방어구 소환 삼십 회.
으, 못생긴 몬스터들. 나의 힘이 빗발치고 있어.
아, 하하.
라이트닝!
미리미리 이렇게 딱딱딱 해줘야 또 이제 빠르게 넘어가죠. 방어구 소환. 신발 아까 강화했는데 한번 한번. 요거 가이드가 어디까지 있을까요?
이 정도쯤이야.
어, 팔천오백칠십구 등.
비자니아를 구해야.
그래도 방어율보다는 아직까지는 공격 증가율 끼는 게 나, 낫죠. 자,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하기로 했으니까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